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말씀 한 절씩 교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빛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마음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말씀 안에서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 목사님을 기다리고 또 청빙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들을 다시 돌아보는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은 대홍수 이후에 하나님과 사람의 대표되는 노아가 언약을 맺-, 맺고 나서 노아가 아들 간에, 노아와 아들 간에 있었던 이야기, 하나의 에피소드처럼 저, 어, 나와 있는 이야기를 오늘 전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은 십팔 절에서 이야기를 하는 이유를 은연중에 알게 해주는데요. 우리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아멘.
음, 노아는 누구의 아버지, 셈은 누구의 아버지, 함은 누구의 아버지라고 나와 있, 아, 야벳은 누구의 아버지라고 나와 있지 않지만 함은 누구의 아버지라 하죠? 가나안의 아버지. 네, 말씀 가운데 특별히 함만이 누구의 아버지인지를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 가운데 하나가 바로 함은 가나안, 가나안의 아버지다라는 것이 이 말씀 가운데 흐르고 있고, 말씀은 이 가나안의 아버지인 함을 혹은 가나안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함은 가나안의 조상이다 알리는 이유를 어, 가나안을 축복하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가나안의 저주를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기 위해서일까? 그렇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은 노아는 농사를 시작합니다. 정착하여 포도나무를 심고 또 그 포도를 수확하여 포도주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포도주를 마시고 장막 안에서 벌거벗어 잠이 듭니다. 어, 태초에 인간은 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나서 무엇을 알게 되었지요? 자신의 벗었음을 알게 되어서 이를 수치로 여기고 옷을 가, 어, 가리어 자신의 어, 신체를 가리지요. 어, 그래서 이 자신의 하체가, 자신의 몸이 벌거벗었음이 드러나는 것이 그들에게 수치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아는 지금 포도주를 마시고 나서 자신의 수치를 드러내는 상황이 발생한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술을 마시지 않기를 권하는 것도 사실은 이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수치를 드러낼까봐, 우리가 옷을 벗는 것은 아니지만은 술 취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악된 것들이, 악한 것들이 제어되지 않고 불쑥불쑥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공동체에게 내 수치가 드러나는 행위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것을 하지 말아라고 말리고 있는 것입니다. 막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수치를 꽁꽁 숨기면서 살아갑니다. 사실 우리는 서로에게 말 못할 수치를 하나씩 그 이상씩 가지고 있죠. 이것이 드러날 때에 나에게도 부끄러움이 되고 공동체에도 부끄러움이 되고 혹은 가족에게도 부끄러움이 되기 때문에 하나쯤은 모두가 숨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켜져야 합니다. 이것을 밝혀내는 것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내가 숨겨야 할 부분, 내가 드러내고 싶지 않은 이 수치가 드러났을 때 오히려 내가 상대방에게 다가가기 힘들어지는, 공동체에게 나를 더 이상 들어가기 힘들어지는 상황까지 발생합니다. 이건 어찌 보면 죄된 인간의 습성 혹은 연약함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의 가장 소중하고 혹은 숨기고 싶은 그것은 하나님께만 아뢰기 바랍니다. 그걸 연약함이 되었던, 분노가 되었건, 교만이 되었건 나의 치부를 공동체에게 어, 꺼리낌 없이 이야기하고 말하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혹 내가 분노하는 버릇이 나의 가장 큰 치부라 한다면은 그 치부를 감추기 원합니다. 내 욕심이 내 공동체를 먹지 않도록 그 욕심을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욕망은 마음껏 포도주와 같이 걸 먹음으로 인해서 혹은 그러한 걸로 인해서 내가 이제는 내가 마음껏 해도 된다라는 그런 시기는 있지 않습니다. 이 노아의 잘못은 자신의 치부를 감출 수 있는 그 제어 능력을 상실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항상 자신을 돌아보면서 공동체와 나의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이를 맨 처음 발견한 사람이 있죠. 노아가 자신의 치부를 드러냈을 때 그걸 맨 처음 발견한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어, 말씀은 함이라고 말하지 않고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라고 말합니다. 처음에 함의 이름만 나왔다가 이제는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라고 그 이름을 말하고 있지요. 가나안의 아버지 함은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알립니다. 이 수치를 발견한 가나안의 아버지 함은 부모의 수치를 가리지 않고 그대로 두고 나와서 형제들에게 알리는 것이지요. 이 모습을 통해서 그가 아버지를 미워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그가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를 존중하지 않았고 아끼지 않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 수치를 덮어주지 않고 그 수치를 드러내어서 형제들에게 알린 것이지요. 그러나 두 형제, 두 형제, 음, 네, 제가 말씀을 놓쳐서 셈과 함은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의 하체를, 아, 함은 하체를 덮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 수치가, 나의 수치가 드러났을 때에 어떠한 나의 부끄러운 모습, 감추고 싶었던 모습이 드러나지 않기를 원할 때에 그때에 이것을 보고 공동체 안에서 나의 수치를 계속 계속해서 얘기하는 사람을 만난다면은, 어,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 기분이 어떠할 것 같습니까? 어떤 기분이 들 것 같습니까? 반대로 내가 수치가 드러났어요. 드러났는데 이 수치를 공동체 밝히지 않고 그거를 덮어주고 안아주고 감싸준다면은 그 감추어지는 그 공동체를 향해서 내 마음은 어떠할까요? 노아의 마음이 그러했습니다. 자신의 허물을 덮어주던 셈과 어, 야벳, 네, 죄송해요. 갑자기 야벳 이름이 생각나서 셈과 야벳, 야벳을 향해서는 그가 축복의 말을 전합니다. 우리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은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자신의 수치를 감추어주고 뒤로 돌아가서 그 옷을 덮어주었던 셈과 야벳에게는 축복의 말을 전합니다. 그만큼 사랑스럽고 함께하고 싶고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든 것이죠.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내가 수치가 드러났을 때 그것을 덮어주고 안아주고 도와주려는 사람, 그런 공동체가 된다면 우리는 이 공동체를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함께하고 싶고 축복하고 싶고 잘 되기를 바라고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셈의 셈과 같은 공동체가 된다면 어떠하겠습니까? 함께하고 싶겠습니까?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까? 지금 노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함께하고 싶은 공동체, 함께하고 싶은 가정. 그 가정을 어떻게 만들어가는 건가? 서로 안아주고 감싸주는 가정이 될 것인지, 드러내고 밝히고 깎아내리는 공동체가 될 것인지는 지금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한 인물의 이름이 아까 계속 조금씩 바뀌었다고 했지요. 우리 이십육 절에 보시면은 함의 이름을 뭐라고 하나요? 가나안이라고 합니다. 가나안. 이스라엘 공동체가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이 가나안을 생각할 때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가나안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졌는지, 어떠한 생각을 가졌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함에 있어서 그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땅을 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 인류 역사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 이 말씀을 인종차별적으로 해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누구는 유럽인, 어, 백인, 누구는 아시아인, 누구는 어, 아프리카인, 이렇게 해석한 적이 있었지요. 이렇게 해석하기 위해서 서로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싸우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적용한 것이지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이 옳지 않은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까? 피부 색깔이 다르다고 해서 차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까? 이 말씀을 그렇게 적용해야 됩니까? 아니죠. 서로서로 허물을 덮어주고 다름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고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한 영이 흘러가기 원합니다. 서로를 나누고 다투고 시기하고 앞 조그만한 잘못이 있어도 그걸 드러내기 위한 공동체가 아니라 아무리 큰 잘못이 있을지라도 혹은 나에게 큰 상처를 그, 그가 주었을 할지라도 그를 안아주고 감싸줄 수 있고 이제 회복되고 서로 용서하고 회개하는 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 원합니다. 그런 수치를 감싸주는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안교회가 목사님이 오셨을 때에 우리가 바라고 또 하나님 원하시는 목사님이 오셨을 때에 서로 서로 사랑하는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불쌍히 여기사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신 주님, 가족과 공동체에 깊이 박혀있는 미움과 시기의 영을 거두어 주시고 사랑과 화해의 영, 용서의 영을 부어주시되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미숙 집사님 하나님께 이천 번제 드립니다. 정혜원 성도 감사헌금 드립니다.
임상훈 청년 하나님께 이천 번째 드립니다. 이성순 권사님 하나님께 이천 번째 드립니다. 안철신 장로 하나님께 이천 번째 드립니다. 이결 장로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담임 목사 청빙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이천 번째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을 부어주셔서 각자에게 필요한 기도 제목을 담아서 하나님께 예물과 더불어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그 모든 마음 기도 받아주시옵시되 아버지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부어주시사 모든 일이 형통하게 풀려나가는 역사해 주시고 특별히 청빙 가운데 어려움 없게 하시고 참으로 주님께서 준비한 귀한 목사님을 발견할 수 있는 지혜와 눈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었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